자, 이자 수익의 귀속사업연도. 들어보세요. 뭐냐면 여러분들 회계에서는 내가 뭐 7월 1일 날 돈을 빌려줬어요. 또는 7월 1일 날 돈을 빌렸습니다. 그렇죠? 그럼 12월 31일까지 돈은 들어오고 나가지 않았지만 6개월치 이자는 발생했다라고 해가지고 뭐 우리가 미수수익, 미지급 비용 이렇게 잡잖아요, 여러분들. 맞죠? 그래서 6개월치 이자 수익이 발생했다. 6개월치 이자 비용이 발생했다라고 해가지고 발생주의 하죠, 발생주의. 맞죠? 그래서 여기. 그래서 우리가 기업회계 기준은 이자 수익과 이자 비용을 발생주의로 계산해요. 맞죠? 그래서 여기서 FM대로 하면 발생주의 이 뜻입니다. 발생주의는 우리가 장부에서는 이자 수익 XX 차변에 미수수익 XX 이렇게 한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예. 그리고 이자 비용은 미지급 비용. 그죠? 이자가 아직 안 나갔다 이렇게 적잖아요, 여러분들. 안 나갔지만 이자 비용은 발생했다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분개를 끊죠. 회계에서요. 맞죠? 여기 발생주의에 따른 회계 처리다라는 뜻입니다. 예. 근데 우리가 아까 했었지만 법인세는 권리의무 확정주의예요. 그렇죠? 소득세도 똑같습니다. 나중에 소득세도 실제 권리의무 확정주의거든요. 제가 이 말을 왜 하냐? 법인세법은 소득세 따라가요. 똑같습니다. 소득세 이미 이자에 대한 수입시기가 있거든요. 그렇죠? 근데 둘이 관점이 똑같단 말이에요. 권리의무 확정주의니까. 그래서 소득세법을 준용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렇죠? 나중에 소득세 가서 다시 할 거예요. 그렇죠? 근데 내가 이자를 받을 권리는 언제 생기냐면 상대방하고 약정을 하거나, 그렇죠? 약정을 해야 그때 이자 받을 권리가 그때 생기는 거잖아요, 여러분들. 맞죠? 아니면 실제로 내가 받기로 안 했어. 그럼 받아야 돈 들어와야 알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여기 세법은 예, 그 소득세처럼 수령일 또는 약정일로 갑니다. 이게 언제가 약정일이고 언제가 수령일인지는 예, 소득세 할 때 다시 할 겁니다, 여러분들. 자, 그런데 이게 중요한 문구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뭐냐면 여기 이게 중요한 문구긴 한데 여기 더 중요해. 특례 뭐냐면 원천 징수되지 않는 이자 수익은 발생주의를 인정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자 중에 대부분은 원천징수가 돼요, 안 돼요? 대부분의 이자 수익은 원천징수 대상일까요, 아닐까요? 대상이에요, 대상. 그러니까 이건 거꾸로 생각하셔야 돼요. 원천징수되지 않은 이자 수익은 요 분개를 인정한다는 얘기거든요. 그럼 거꾸로 얘기하면 원천 나와 또 있나? 아이씨 없구나. 그럼 거꾸로 얘기하면 쓸게요. 그럼 쓰면 원천징수 되는 이자 수익 있죠. 원천징수 되는 이자 수익은요.
이자 수익은 발생주의를 인정하지 않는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면 역으로 하면. 이게 더 중요해요. 요게 시험에 진짜 말문제로 엄청나게 쏟아져요. 어떻게 장난치냐면 원천징수되는 이자 수익은 법인세에서 발생주의를 인정한다 이렇게 장난칩니다. 진짜 많이 썼어요. 그렇죠? 인정하지 않는다라는 건 요거잖아요. 법인세. 이자 수익 XXX 차변의 미수수익 XXX 요거를 인정하지 않겠다라는 거죠. 이렇게. 맞죠? 이 분개를 하지 말라는 얘기잖아요. 인정하지 않는다라는 것. 되세요? 자, 그럼 눈으로 해볼게요. 그럼 장부는 원천징수하는 이자에 대해서 이렇게 분개했어요. 근데 세법은 야, 이자 수익 하지 마. 분개. 맞죠? 그러면 장부는 이자 수익이란 수익을 적었는데 세법은 수익 적으면 안 되잖아요. 그러면 수익이 적힌 거에서 안 적힌 것으로 가려면 수익이 감소해야 되는 거예요. 맞죠? 그럼 수익의 감소니까 입금 불산입. 맞죠? 입금 불산입. 말문제로 꽤 냅니다. 이거 시험에. 입금 불산입이고요. 그 다음에 소득처분은 장부는 미수수익이란 자산 적었죠. 자산을 적었어요. 근데 세법은 야, 미수수익도 적지 마 이거잖아요. 적지 마. 그러면 장부는 자산이 있는데 세법은 자산이 없잖아요. 적으면 안 되니까. 맞죠? 그러면 세법상 자산이 감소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유보. 그죠? 그럼 여러분들이 왜 발생주의를 인정하지 않는 거야? 그죠? 요거에 대해서 설명 좀 할게요. 결론은 외워주셔야 돼요. 그렇죠? 외워주셔야 되지만 제가 이 이유가 있거든요. 왜 원천징수하는 이자 수익은 발생주의를 인정하지 않냐라는 거예요. 화면 보시면 여기. 자, 만약에 if 이거는 실제로는 인정하지 않는다라고 했어요. 뭐냐? 기간 경과분 이자 수익을요, 입금으로 인정을 한다라고 가정을 하면 어떠한 일이 발생하는지를 보셔야 돼요. 그래서 실제로 얘는 인정하지 않아요. 맞죠? 근데 만약에 발생주의를 인정하게 되면 어떤 사단이 발생을 하게 돼요. 자, 그것 좀 설명해 볼게요, 여러분들. 보세요. 자, 뭐냐면, 자, 내가 X1년 7월 1일에 은행에 예금을 얼마 했대요? 그렇죠? 얼마 했고요. 1년 뒤인 X2년 6월 30일에 이자 100원을 수령을 한 거예요. 여기까지 되셨어요, 여러분들? 예, 근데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제 소득세 가서 수입 시기를 배우시겠지만, 우리 금융기관한테 이자를 받는 건 금융기관, 은행하고 약정을 해요? 아니면 부지불식간에 들어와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예금 통장 있으시면 이자 부실부실간에 들어와요. 언제 언제 주겠다라고 은행하고 약정해요. 부지불식간에 들어올걸요? 그렇죠. 통장 정리하다 보면 결산이자 갑자기 들어오잖아요. 뭐지? 60원 이거 막 이렇게. 재미없어? <laughs> 120원 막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아니야? 그래서 나중에 배우시겠지만 우리가 금융기관한테 받는 건 수령일로 가요. 약정일이 아니라. 그렇죠? 근데 금융기관이 아니면 그때는 약정일로 가고요. 금융기관 아니면 당연히 이자 언제 주고받기 약정해야죠, 당연히. 그죠? 그래서 우리가 요 6월 30일 여기가 귀속시기인 거예요. 법인세법상은요. 여기 6월 30일 여기가 귀속시기. 됐죠? 법인세법상이요. 소득세 따라가니까. 자, 근데 우리가 장부에서는 X1년 12월 31일에 X1년 12월 31일에 이자 수익 적어요, 안 적어? 장부에. 적어요. 왜냐면 장부는 6개월치 이자가 발생했거든요. 맞죠? 그럼 암산 되시죠? 1년치 이자가 100원이면 6개월. 자, 6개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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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녹화 중인데? <laughs> 그냥 무시하세요, 여러분들. 자, 6개월. 예, 이자가 발생했죠? 맞죠? 발생했으니까 우리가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 시험에서 가끔씩 기간경과분이라고 하거든요. 기간경과분은 뭐냐면 기간은 6개월 지났죠. 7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근데 기간은 지났는데 법인세법상 귀속 시기가 도래하지 않은 걸 단지 기간만 경과했다라고 해서 기간경과분이라 불러요. 맞죠? 네. 네. <laughs> 꺼야 되겠네. 예. 기간경과분이라 불러요. 그죠? 이렇게. 예. 됐죠? 그러면 여기 기간경과분이라는 건 장부에서 이렇게 분개를 했다는 얘기죠. 12월 30, X1년 12월 31일에 장부예요. 장부에서 어떻게 했냐면 차변에 미수수익 50. 그죠? 그 다음에 대변에 이자수익 50. 요렇게 했다는 뜻이에요. 됐죠? 근데 만약에 이걸 세법에서 인정을 한대. 그럼 세법에서 만약 인정을 안 해, 실제는 안 해요. 근데 만약에 얘를 한다라고 가정이 한다? 그럼 한다라는 건 만약에 이걸 입금으로 인정하게 되면 네, 세법도 이분기 인정하겠다는 얘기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그러면 만약에 내가 다른 거 다 없고요. 다른 수익 비용이 하나도 없대요. 없고 얘밖에 없대. 그럼 인정하면 우리가 세법상 이자 수익 50, 다른 건 없다라고 각사소득이 50이 늘겠죠. 그럼 각사소득이 50이 느니까 X1년도에 법인세 신고는 다음 연도 3월 말까지 하는 거잖아요. 그럼 다음 연도 3월 말까지 이자 수익 50원 신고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여기 법인세 신고할 때 이 50원 신고해야지. 맞죠? 여기까지 되셨어요, 여러분들? 이게 만약 우리가 수익으로 보겠다라고 과세하겠다는 얘기잖아요. 법인세에서. 되셨죠? 이렇게? 됐어요, 이제. 자, 그리고 나서 이제 X2년도에 내가 6월 30일 날 100원의 이자를 받은 거예요. 됐죠? 자, 그러면 우리가 X2년도의 수익은 X3년도 3월 말까지 신고 납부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나는 지금 6월 30일 날 이자 100원을 수령했죠? 그러면 X3년 3월 말까지 나와 있나? 그럼 X3년 3월 말까지 100원 또 신고해야 되는 거예요? 아니지. 50원만 왜냐면 총 과세될 건 100원인데 여기에서 또다시 100원을 신고하면 이자는 50원 이중과세된 거예요. 이해되세요? 그래서 X1년도에 50원이 과세가 됐으면 X2년도에 나머지 50원만 과세가 돼야 총 이자 수익 100원이 과세가 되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여기까지는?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입장에서는 이자를 받는 거지만 은행 입장에서는 이자를 주겠죠. 은행은 이자를 주겠죠. 맞죠? 그러면 은행은 이자를 줄 때 이 50원에 대한 원천징수만 해야 될 거 아니에요. 100원에 대한 원천징수하면 이중과세니까. 맞죠? 그래서 여기 50원은 이미 과세가 됐기 때문에 원천징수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은행은. 맞죠? 남은 다음 연도 3월 말까지 신고 납부할, 이자, 신고해야 될 이자 수익 50원에 대해서 원천징수해야 되는 거예요. 맞죠? 은행이 이렇게 해야 돼. 은행이 이걸 나한테만 해요. 거의 몇백만 명한테 해요. 거의 몇백만 명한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은행의 담당자는 죽어요. 과로에 시달려가지고. 맞죠? 과로에 시달리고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은행에서 이제 저한테 X2년 6월 30일 날 원래 이자를 100원을 줘야 돼요. 맞죠? 이자를 100원 줘야 되는데 저한테 전화해가지고 어떻게 얘기하냐면 저기 김민국 사장님 계시죠? 제가 예, 접니다만 왜 그러세요? 혹시 과거에 혹시 신고한 거 있으세요? 그거 빼고 원천징수하게요. 이렇게 해야 돼요. 전화기 다 돌려야 돼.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왜 우리가 이렇게 기간경과분 이자 수익을 수익으로 인정하지 않냐면 은행 입장에서는 그냥 내가 지급하는 이자 전체에 대해서 원천징수하면 편안하다라는 거예요. 굳이 전화기 안 돌려도.
아이오키? 그냥 100원 지급할 때 원천징수 다 하는 게 더 편안하잖아요. 미리 과세가 된 게 있으면 얘를 뺀 나머지에 대해서 원천징수를 해야 되는데, 그러면 미리 과세가 된 50원을 여러분 이미 파악을 해야 한단 말이에요, 전화로. 맞죠? 그래서 이렇게 기간경과분 이자 수익을 입금으로 인정하지 않는 건 은행이 이자를 줄 때, 즉 금융기관이 이자를 줄 때요. 이때는 자신이 지급하는 이자 전액에 대해서 원천징수하는 게 편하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어요? 무슨 말인지? 예, 그래서 다시 화면. 자, 그럼 이제 아래다가 이제 만약이 아니라 실제로 이제 기간경과분 이자 수익 입금 인정하지 않아요? 안 한다, 여기. 그러면 내가 X1년도에 이자 수익 50원 발생했어요. 근데 입금으로 인정하지 않는다라는 걸 신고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입금을 인정하지 않으니까. 신고 0. 맞죠? 그럼 이미 우리가 미리 신고한 게 없잖아요. 없으니까 은행 입장에선 100원을 지급할 때 우리가 다음 연도 3월 말까지 난 이자 수익 100원 신고하면 되는 거죠. 맞죠? 그럼 신고할 때 은행 입장에선 이자 지급하는 100원 전체에다 원천징수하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되시겠어요? 왜 그런지? 아, 오케이. 그래서 요거 되게 중요해요. 일단 이해되셨으면 바로 암기 들어가셔야 돼요. 워낙 낚시 진짜 많이 봤거든요, 이거. 자, 근데 그럼 얘랑 다르게 여기요. 근데 여기 이자 비용은요, 발생주의를 인정해요. 이자 비용 반대 입장이잖아요. 내가 은행한테 내가 이자를 주는 거예요. 맞죠? 그럼 내가 이자를 주는 건 몇백만 명한테 주는 거예요? <laughs> 재미없어? <laughs> 그죠? 맞죠? 그 미리 과세된 건 알자. 그러니까 편안한 건데 은행은 몇백만 명을 상대하죠. 우리는 얼마 상대 안 한단 말이에요. 맞죠? 그래서 이미 우리가 과세가 돼도 상관없다라는 거예요. 상대방이. 그렇죠? 이자 지급하는 대상이 한정돼 있으니까 우리 입장에서는. 그렇죠? 그래서 이자 비용 같은 경우에는 발생주의를 인정해도 딱히 문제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은행이 원천징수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원천징수하는 거잖아요. 우리는 금융기관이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되셨어요? 무슨 말인지. 법인은 금융기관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자, 기억하시고. 자, 하나만 하고 쉴게요. 뭐냐면 마지막 요것 때문에. 이거 아니에요. 여기 왜 나와?
여기 임대료도 출제 많이 해요. 임대료도요. 자, 보세요. 자, 임대료도 우리가 발생주의예요. 발생주의. 예, 발생주의가 뭐냐면, 여러분 이런 거 있죠. 내가 임대료 1년치를 7월 1일 날 받았다 라고 하면 이때 우리가 12월 31일까지 선수수익 잡자. 선수수익. 맞죠? 아니면 내가 임대료를 만약에 후불로 받아. 후불로. 그럼 임대료를 후불로 받으면 얘도 똑같이 차변에 미수수익. 아직 못 받았다, 임대료. 하지만 임대료는 발생하고 있다. 이렇게 끊을 거 아니에요. 맞죠? 이렇게 끊거나, 맞냐? 맞죠? 아니면 실제 임대료를 한 달에 한 번씩 주고받잖아요, 여러분들. 맞죠? 그럼 대부분 요렇게 하겠지. 일반적으로 여러분 임대료 내보셔서 아시겠지만, 임차료 내보셔서 아시겠지만, 그 달의 임차료는 다음 달에 내자, 일반적으로요. 그죠? 하지만 회계는, 야, 임대료 너 집 빌려 썼잖아. 임대료 발생했네. 맞죠? 차변에 미수수 이렇게 잡는다라는 거예요. 회계는. 그죠? 자, 이제 법인세법. 그러면 법인세법도요. 원칙은 수령일 또는 약정일로 가요. 내가 집을 빌렸으니까, 내가 집을 빌려줬으니까, 네, 임대료를 받을 권리가 여러분 확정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약정일. 다만, 네, 약정일에 돈 안 주면 수령일로 가야지 뭐. 그죠? 오케이. 자, 그런데 이거를 시험에 내요. 뭐냐면, 자, 일단 이거 당연한 건 특례. 뭐냐면, 기간 경과분을 인정해줘요. 똑같아요. 근데 뭘 출제하냐면, 1년을 초과하죠. 1년을 초과하면, 이때는 발생주의가 강제예요. 강제. 자, 이게 무슨 말인지 설명. 여러분, 여기서 1년 초과가 이게 아니, 이건 안 적으셔도 돼요. 그래서 1년 초과는 뭐냐면 임대기간이 아닙니다요. 지급기간입니다. 이거 뭐야? 뭐 하고 있니? 요게 임대기간이 아니라요. 지급기간이에요. 여러분들, 그게 같은 말 아니에요? 들어보세요. 내가 임대는 4년 해요. 임대는 4년 합니다. 그럼 임대기간은 4년이죠. 근데 내가 임대는 4년 하는데 월세는, 임대료는 한 달에 한 번씩 받기로 했대요.
알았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 이거잖아요. 지금 사례에서 임대기간은 1년 넘죠? 근데 지급기간은 한 달에 한 번이니까 단기예요, 단기. 이게 아니에요, 이게. 그래서 뭐냐면 내가 임대료를 아예 처음부터 원샷으로 뿌린 거예요. 그러니까 선불, 선불. 그러니까 몇 년치 임대료를 한 방에 던져준 거예요. 오해하지 마시고, 그런 미친놈이 있어요 생각하지 마시고, 법문구니까 그냥. <laughs> 법문구니까 받아주시면 안 돼? <laughs> 그런 미친놈이 어디 있어요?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제발. <laughs> 좀 부탁해요. <laughs> 여러분들. 사실 생각하지 마시고, 법문구니까 그래, 법문구니까. 미친놈 있겠지, 돈 많아가지고. 맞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맞죠? 난 절대 안 나가, 여기 뼈를 묻겠다고 그럴 수 있잖아요. 맞죠? 그래서 이때 내가 임대료 몇 년치를 한 방에 다 받은 거예요. 아셨죠? 아니면 내가 후불로 하거나 몇 년치를, 맞죠? 뭐 우리 현실에서 후불은 잘 없으니까 내가 임대료 몇 년치를 한 방에 받은 거예요. 그럼 내가 임대료 몇 년치를 한 방에 받으면 원래는 그 한 방이 받은 요 수령일이니까 그 금액이 전액 과세가 돼야 돼, 원칙은. 맞죠? 그러면 어떻게 된다? 임대인인 나는 세금 폭탄이 떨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예를 들면 이 말이에요. 뭐냐면 내가 만약에 2024년 5월 1일부터요. 2020 몇 년이라 6년 4월 30일 있죠. 요때에 임대료를요. 임대료를 나누기 안 떨어질 것 같은데 죄송해요. 7월로 할게. <laughs> 계산하기 쉽게. 6월 30일 이렇게. 예. 임대료를요. 얼마를 받았냐면 얼마라고 할까? 좀 현실적으로 고려해서 네, 얼마라고 하냐면 그냥 1,800만 원 받았다라고 할게요. 그럼 원칙적으로는 내가 수령한 게 원래는 2024년 7월 1일 날 원샷으로 받았다라는 뜻이잖아요, 지금. 선불이니까. 되세요? 그러면 2024년 이 사업연도에 원래 여기 수령일 또는 약정일이죠. 근데 지금은 한 방에 수령했으니까 원래 수령일로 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 2024년도에 1,800만 원이 다 과세가 되는 거잖아요. 맞죠? 그래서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강제하겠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강제하냐면 2024년은 6개월만 발생했죠. 6개월만. 맞죠? 그럼 여기에다가 12분의, 아니 12분이 아닌데? 그래서 24분의 계산하기 더 힘들게 해놨다. <laughs> 미안해요. 요거를 미안한데 2400이라 하면 안 될까? <laughs> 계산기 두드리기잖아. 총 24개월이잖아요. 맞죠? 그러면 이때 2024년도에는 24개월 중 6개월이죠. 발생한 게. 그럼 이때는 600만 원. 오케이? 이렇게 과세. 강제니까 강제. 예. 그리고 2025년도는 12개월이 다 들어오죠. 그럼 24개월 중에 12개월 발생한 거죠. 그럼 이때는 1200. 이해되시는가요? 무슨 말인지? 예. 그리고 2026년도에는 얘가 6개월만 발생했으니까 다시 얘도 600만 원 이렇게 나누어서 때리겠다는 뜻이에요. 이해되시는가요? 그래서 시험에서 요거 임대료 받는 기간이 1년 초과면 발생주의를 강제한다, 허용한다가 아닙니다. 강제, 강제. 허용한다랑 강제는 다른 거잖아요, 여러분들. 맞죠? 이렇게. 그러니까 원칙은 수령일 또는 약정일로 가야 되는데 너희가 장부의 발생주의에 따라서 적었어? 인정할게잖아요. 특례는. 다만 1년 초과하면 발생주의 무조건 하라라는 거잖아요. 다른 말이 다른 말. 아셨죠? 이렇게. 자, 그 다음 매출 할인까지만 하고 쉴게요, 여러분들. 죄송한데 오늘 실기 아마 잘 못할 것 같은데. <laughs> 도중에 잘릴 것 같아가지고. 자, 보시죠. 또 매출 할인. 뭐냐면, 자, 여기다 한번 사례 들어보게, 사례. 시험에 나오니까. 자, 내가 2023년도에요. 매출을 1억 한 거예요, 1억. 1억? 1억? 1억 했대요. 그리고 약정에 따라서 2%를 할인해 주기로 했대. 뭔지 아시죠? 내가 2023년도에 1억을 팔았는데 네가 혹시라도 일찍 갚으면, 매출 할인 뭔지 아시잖아요. 일찍 갚으면 깎아줄게 라고 약정을 한 거예요. 근데 알고 보니까 이 약정이 언제였냐면 내가 2023년 12월 언제라고 할까? 5일, 아니 12월 5일은 아니고 12월 한 25일 이때 매출을 한 거, 죄송해요. 매출을 이때 했어요. 그리고 10일 내 갚으면, 10일 내 갚으면 2%를 깎아주겠다라고 한 거예요. 근데 상대방이 언제 갚았냐면 2024년 1월 2일 날 요때 1억 갚은 거예요. 갚음. 오케이. 상황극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실제 매출은 2023년도 일어났고, 그 다음에 매출 할인, 약정은 우리가 약정일은 우리가 지금 사례로는 1월이 된, 다음 연도 1월이 되는 거잖아. 24년. 되셨어요? 그럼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출 할인은 여기에요.
약정에 의한 지급길. 이 말이 뭐냐? 그럼 우리가 2024년도에 200만 원을 매출액에서 빼겠죠? 아니, 지금 여러분들 1억 갚았으니까 우리가 200만 원 매출 뺄 거 아니에요. 맞죠? 2%니까 1억에 200만 원 빼겠지. 빼는데 그 빼는 게 2023년도가 아니라 만약에 2024년도에 내가 매출이 예를 들어 가지고 3억 있어요. 그러면 요 3억에서 지금 사례를 따지면 여기서 200만 원 빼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뭔 개소리야. 2023년도 매출과 관련된 매출 할인이니까 2023년도에서 빼는 게 맞잖아요. 맞죠? 일단은 우리 입장에서는 맞는데 왜 2024년 관련도 없는 2024년 매출에서 빼냐라는 거예요. 이 말이거든요. 왜 그러냐면 수정신고 때문에 그래요. 2023년도에, 2024년도에 매출 할인 발생했잖아요. 근데 이미 여러분 신고는 끝났죠. 우리 장부 다 마감했단 말이에요. 맞죠? 그럼 마감하면 수정신고해야 돼. 수정신고. 특히 부가가치세 수정신고해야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불편하잖아요. 이해되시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수정신고하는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해서 그냥 2024년도 요때 매출액에서 빼면 수정신고 안 해도 되니까 불편함 때문에 2024년도에서 빼는 거지 당초 매출한 여기서 빼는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되실까요? 요 말, 요 말. 자, 됐습니다. 자, 우리 좀 쉬었다가요.